닭띠분들이 갑진년만큼은 좀 내 고집대로 내 성향대로 좀 가셔야 되는 해다. 인간의 말썽하고 구설하고 금전의 손재가 같이 동시에 들어오다 보니까 누구하고 거래를 하지 크게 마시라는 얘기예요. 아침에 태어나신 닭띠들은 입을 거 먹을 거가 좀 생기실 거예요. 일이 잘 된다는 거겠죠. 먹을 거 입을 거가 생긴다는 건. 금전도 떨어질만 하면 또 어디서 생기고. 저녁에 태어나신 분들은 안녕하세요.
이 닭띠 분들의 2024년 운세를 알아보려고 하는데 닭띠 분들은 좀 어떨까요?
닭띠분들 제자가 계묘년에도 그렇지만 이게 상담을 좀 하다 보면요, 많이 힘드셨던 분들이 좀 대체적으로 많았어요. 근데 이제 우리 갑진년에 들어와서 이 닭띠분들이 좀 뭐라고 설명하기가, 왜 나이대 별대로 좀 확 갈린다? 20대에도 닭띠분이 있을 거고 30대에도 닭띠분, 40대, 50대, 60대도 닭띠분들이 계시지만 이 나이별대로 좀 갈리는 게 이 닭띠분들이에요. 띠로 이렇게 딱 하나로만 얘기하기가 힘들어요, 닭띠분들은. 그래서 제가 굉장히 이걸 어떻게 잘 풀어서 설명을 해드려야 되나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, 사실. 왜냐면 이 닭띠분들이 고집도 좀 세시고 좀 자기중심적이고 좀 생각이 자기 틀에만 이렇게 있으신 보수적인 분들이 많거든요. 근데 이 닭띠분들이 갑진년에는 오히려 이런 성향들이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해가 될 것 같아요. 왜 뭐 이렇게 너무 강하고 너무 막 남의 말 안 듣고 내 중심적이고 이런 게 때로는 안 좋아서 좀 이렇게 누구 말도 좀 들으세요, 또 이렇게 좀 참고하세요 이러는데 갑진년만큼은 좀 내 고집대로 내 성향대로 좀 가셔야 되는 해다. 왜 그러냐면은요, 중심을 잃지 말고 올해는 자기 중심대로 좀 가야 되는 해예요. 왜? 인덕이 좀 부족해요, 이분들. 갑진년에. 또 좀 그랬던 분들이, 이 닭띠분들이 인덕 없는 분들이 많으신데도 불구하고 갑진년에는 좀 특히나 좀 그렇거든요. 그래서 이분들 금전과 뭐 변동 이런 거에는 좀 운이 들어와 있어요. 금전운도 변동운도 이런 게 좀 들어와 있으셔서 또 그런 면에서는 괜찮기는 한데 좀 이기적으로 지켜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기 중심을 잃지 않고 본인의 성향대로 좀 가시라고 하는 거거든요. 왜냐하면 문서운도 있고 금전운도 있고 하지만 이분들은 묶어드리는 걸 권장을 해요.
그게 무슨 얘기냐? 뺏기게 돼, 잘못하면. 그러니까 문서운도 들어오고 금전운도 들어오고, 금전은 결국은 재물이거든요. 근데 이분들이 문서운이 있을 때는 꼭 산업문서만 생각하세요, 사람들이. 근데 문서운이 있어야 나갈 문서도 나가요. 근데 대체적으로 닭띠분들이 그런 건 들어오지만 사람으로 인해서 무슨 일을 꿰어진다? 이런 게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닭띠분들은 제가 그래서 뭐라고 딱 정의를 내리기가 힘들다고 아까 말씀드렸던 게 띠별로 정말 너무 확 갈려요. 이 닭띠분들이 나이별대로 갈린단 말이야. 그래서 이 인간의 말썽하고 구설하고 금전의 손재가 같이 동시에 들어오다 보니까 묶으시라는 얘기는 들어온 거를 뭐 문서를 살 수 있으면 문서운이 있으니까 사시든 아니면 은행에다라도 갖다 넣으시든 누구하고 거래를 하지 크게 마시라는 얘기예요. 올해는 내 고집대로 나 안 해 하면 안 해야 돼. <laughs> 내 성향대로 나 보수적이야. 내 중심적이야. 근데 옆에서 이 안 좋을 때는요, 내가 누구 말 잘 안 듣는데도 이 수가 안 좋을 땐 막 들려. 안 듣고 싶은데. 근데 갑진년에는 그것도 내 고집대로 다 드셔야 돼. 나 원래 안 그랬어. 난 안 한다고만 안 해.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오히려 그런 성향이 빛을 좀 발해야 된다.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이 닭띠분들 좀 아침에 태어나신 닭띠들, 아침에 태어나신 닭띠들은 입을 거 먹을 거가 좀 생기실 거예요. 일이 잘 된다는 거겠죠. 먹을 거 입을 거가 생긴다는 건. 올해는 우물에 물이 마르지 않듯이 금전도 떨어질만 하면 또 어디서 생기고 이게 좀 그렇게 될 거예요. 회전이 좀 된다는 얘기거든요. 근데 이제 저녁에 태어나신 분들은 자꾸 깨질 거예요. 몸도 무거워질 거고. 그러니 참고하시면 좋겠고, 제자가 이렇게 띠별로 얘기를 닭띠분들은 하는 게 좀 많이 어렵네요. 오늘 이상하게. 제가 다음에 영상 찍을 때 이 닭띠분들 30대, 40대, 50대, 60대에서 제가 영상을 한번 다시 올려드릴게 참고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럼 선생님께서 얘기하신 게 이제 닭띠분들은 진짜 한쪽 귀를 닫아야 된다.
양귀를 닫아두면 좋겠죠?
네. 그러니까 양귀를 다 닫고 자기 고집대로 해야 된다. 그럼 뭐 사업 이런 것들도 많이 하려고 했으면은 네.
동업 안 되고요. 투자 안 되시고요. 지키라니까요. 대신에 내가 문서운이 있으면 내가 집을 팔라고 내놨던 땅을 팔라고 내놨어요. 그 문서운이 있으면 그게 성사가 되는 게 들어오는 거거든. 그러면 성사가 되셨으면 움켜쥐고 있지 마세요. 왜? 자꾸 뭘 하자고 와. 그래서 귀 닫고 눈 맞고 하시라는 거예요. 움켜쥐고 지키라는 거예요. 왜 내가 뭘 할 생각도 없었어. 뭘 할 의도도 없었단 말이에요. 누구랑 동업하는 건 생각도 안 해봤어. 근데 특히 닭띠분들은 웬만하면 사업 장사 안 하셨으면 제가 좋겠어요. 근데 귀신이 알듯이 내가 뭘 한 게 이렇게 드러나나 할 정도로 온단 말이야.
사람들이.
그러죠. 그러니 이 성향이 때로는 이 보수적인 게 굉장히 갑진년에는 나한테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안 들었던 거 그냥 듣지 마세요. 원래 안 하셨던 건 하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